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체크아웃하고 나왔습니다. 오늘 치앙마이로 넘어가서 좀 대기하다가 콘캔으로 넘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밥 먹으려고 숙소 근처에 리뷰가 좋은 타이 음식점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일단 밥 먹고 미니밴 버스 타러 이동하겠습니다.
이동.
여기거든요. 어디서 먹을래? 가격대가 보통 50밧에서 60밧, 70밧, 비싼 거는 80밧짜리도 있네요. 이렇게 있는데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네요. 그리고 급수대도 있어요. 보시면 공짜인 것 같아요. 물이. 얼음도 이렇게 공짜로 드실 수 있습니다. 뭘 시켰냐면요, 팟타이 하나하고 까오만까이 믹스된 걸로 하나, 그리고 포크 라이스 매운 거 있는데 그거 하나 시키고 제로콜라 하나 시켰는데 180밧. 저렴하지.
괜찮네. 완전.
1시 반 차잖아 우리가. 1시 반, 1시 반.
한시차. 한시차.
1시 반이야.
한시.
1시 반.
한시. 한시차야.
아, 1시 차였네. 큰일 날 뻔했네. 1시 차인데.
아이.
1시 차인데 콘캔 도착하는 거는 다음날 아침 7시예요.
와.
그러면 몇 시간이야? 11시간에 18시간.
<gasps> 거의 반나절이네.
와, 18시간 걸리네요. 거의 하루가 걸리는데
장난 아니야?
또 완전 사람 캥해지겠네.
왔다.
그러니까 양이 좀 작어.
괜찮아. 맞아.
어제 너무 피곤해갖고 빠이 캐년을 갔다 와갖고 자전거로.
아, 진짜 자전거로는 절대 못 가.
근데 남자들끼리는 좀 갈만한데 이게 근데 좀 위험한 게 대형 차들이 너무 많이 돌아다녀갖고.
맞아. 인도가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이게 돼지고기도 들어가 있네.
응.
까만까이 믹스에. 나 처음 봐.
맞아. 믹스라서 그런가 봐, 믹스.
까오만까이가 나왔는데 믹스하면 치킨 튀긴 거하고 그냥 백숙처럼 이렇게 삶은 거하고 그것만 봤는데 여기는 이제 돼지고기가 나오네요.
돼지고기도 나와.
소스 이거 좋아하는 소스죠.
응, 맞아. 맛있는 소스.
이거 그냥 다 때려 넣어야 돼요. 때려 넣고 이거는 돼지고기에 찍어 먹는 건가? 일단은 드세요.
아이가 그거가?
오이 좀 옆으로 밀어봐. 뭐? 까만까이 좋아하죠.
소스 안 비벼도 돼?
그렇게 먹어도 돼.
짠. 예.
<laughs> 장갑.
<laughs> 맛있어. 와, 얘는 뭐야?
이거 스파이시 무슨 포크였어요. 다 나왔습니다. 팟타이, 치킨 팟타이, 돼지고기 스파이시 뭐 밥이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고요.
왜, 뭐 못 찾아?
고춧가루 같은.
고춧가루? 아이씨, 우리 난.
제가 오이를 싫어해가지고.
어?
아, 됐어. 그런 거 같아. 땅콩가루에 라임을,
후추 할 거야, 후추? 잠깐만, 걔로, 걔 눌러서 하는 거네.
고춧가루를 넣었습니다.
후추 할 거야? 얘 돌리는 애야.
후추 넣어?
아니? <laughs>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청경채인 것 같은데
음.
고기에다가 맛있다.
맛있어?
이게 탕수육 소스에 단 거를 빼고 짭짤한 맛을 더하면서 거기에 이제 전분기가 있어서 꾸덕꾸덕한 게 짭짤해.
응. 음.
근데 매우 맵지는 않네요. 맵다고 하셨는데 채소하고
이렇게 하고,
채소에
채소에. 음!
맛있어. 그치?
맛있어.
탕수육 소스 같은데 단맛은 없고 짭짤하면서
맞아. 근데 간장 베이스 탕수육 같아.
근데 생각보다 진짜 맛있네요.
음.
팟타이는 뭐 맛없기 힘들지. 평점이 4.8인데
아, 나는 역시 근데 얘가 맛있어.
까먹었다 맛있어.
까용만까이.
팟타이도. 근데 여기는 살짝 덜 달아.
아.
설탕을 추가로 그냥 기호에 따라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설탕 가져다줘?
아니, 아니.
맛있다.
응.
이거 맛있어. 돼지고기를 너무, 너무 튀겼네.
맞아.
그래도 간은 부드럽네요.
응.
생각보다.
여기 좀 맛있어.
저는 이거 먹고 미니밴 탈 때 다시 영상 킬게요.
안녕.
안녕. 오늘은 짐을 위에 실어야 되겠네요.
아, 우리 요 차가 요거예요, 요거요? 아, 예, no, no.
His name Dong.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laughs> 이 차네. <laughs> 어, 정확하게. 이렇게 짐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탑승합니다. 근데 지금 비 와갖고 여기 맞나?
어.
자리 좋네. 넓어갖고. 넓어서 좋네.
여기는 좀,
한 4시간 가야 돼서 네.
와.
일단 저희는 뭐 휴게소 들리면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안녕. 1시간 10분 정도 가니까 휴게소에 들리네요. 갈 때는. 저번에는 외국 커플이 20분 늦어갖고 휴게소를 안 들리고 바로 갔는데 오늘은 들렸어요. 그리고 휴게소에 뭐 간식거리도 있고 화장실은 가격이 5밧입니다. 길이 건 1시간 반, 1시간 10분 내내 꼬불꼬불 길 와갖고 사고 안 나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저는 다시 도착하면 영상 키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치앙마이 터미널에 도착했고요. 일단 콘캔 가는 버스 티켓을 미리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갈 때는 한 4시간 좀 더 걸렸던 것 같은데 올 때는 3시간 안에 왔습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였던 것 같은데, 콘캔. 콘캔. 가? 오케이. 아, 네? 오케이. 아, 50, 아, 80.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
ไปตรงนี้ได้เลย โอเค
ขอบคุณครับ 오케이.
아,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친절하시네요.
6시 30분까지 와서 가방 찾아가자.
다 이렇게 둘이서 콘캔 가는데 1260, 아, 1266 1밧이었나? 9밧이었나? 잠깐만.
콩을 안 써있다.
얼마냐면요.
1286밧인가? 아.
1286밧이요. 둘이서 해서 1286밧인데 12고에서 그 사이트에서 예매를 하면 700밧이 넘더라고요.
오.
700밧 넘어. 아까 확인해봤는데. 그리고 짐도 맡겨주셔서 지금 좀 약간 잠깐 동안 <laughs> 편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와요. 맞아.
30분 전에 오라고 하셔서 저희는 밥 먹고 다시 영상을 켜겠습니다. 안녕. 저희는 지금 한식이 좀 땡기긴 해서 맛있다라고, 여기 터미널 근처에 한식집이 있는데 한번
여기도 메뉴들 다 써있긴 하네.
보려고요. 아, 그래?
세트 메뉴.
세트 메뉴가 있어.
제육볶음도 있다.
제육볶음도 있고, 돌솥 비빔밥도 있고, 라면
라면도 맛있겠다. 짬뽕 막 이런 것도 맛있겠다.
못 땡겨, 진피디는.
나도 국물.
국물?
국물이랑 뭐 먹을 거.
그럼 일단 갑시다. 사디카. 분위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트가
음료수 먹으려면 콜라 하나 시키자.
제육 세트 메뉴? 오케이. And 라면 김밥. 저희는 제육 세트하고 라면 세트 시켰는데 라면 세트에는 김밥이 나오고 제육 세트에는
김치찌개가 되긴 했는데
찌개가 사진으로 있긴 한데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그거 보고서 시켜야 될 것 같아.
이동하는 날은 이제 에너지 소비가 많아서 좀 맛있는 거 먹어줘야 돼요.
여기 유명한 거 체인점이야. 우리 따로 라벨
그러니까 되게 유명한가 봐요. 여기 맛있다라고 되어 있고, 여기가 한국 사장님이 아니래.
<laughs> 왜?
리뷰를 보니까 태국 사람이라고 하는데 가격대가 괜찮아요.
그냥
지금 뭐 세트 메뉴들이 뭐 200바트 미만이니까 뭐 대략 막 그 정도.
자기가 안 좋아해.
다 안 좋아하는.
난 좋아해.
지금 밑반찬이 나왔는데 다 김치밖에 없어갖고 저 김치 별로 안 좋아해갖고 물수건도 주시고 서비스가 좋으시네요. 10분 남았나? 2시간 10분 남았으니까 저희는 여기서 식사를 하고 아마 바로 앞에 있는 맥도날드 앞에서 커피 한 잔 해야 될 것 같아요.
커피 한 잔 해야겠다.
와, 근데 또 12시간 동안 버스 타야 되네.
그래도 화장실 있는 거라.
그치, 화장실 있겠지. 없으면 뭐 큰일 나지.
맞아.
진피디가 화장실 귀신이라 화장실 너무 맥주 한잔 할래?
<laughs> 전 아닙니다.
음식 나왔고요. 보니까 제육은 김치찌개가 나오고 라면은 이제 김밥하고 같이 나옵니다. 맥주 한 잔 일단 시켰습니다.
시켰습니다.
네.
먹어볼까요?
밥을 좀 줄까?
어차피 여기 김밥 있으니까 왜 자기 더 해?
김치찌개는 돼지고기인가?
그런 거 같아.
그렇지. 신김치 베이스네.
아, 얘도 빨리 먹어봐. 얘는 제육볶음. 제육볶음. 음,
살짝 한국 제육볶음하고 좀 살짝은 다른데
음, 음. 근데 이거 김밥?
근데 맛있어요.
음.
조금 더 달고 무슨 맛이지? 마늘인가?
김밥 시켰는데 간장 줬어.
김밥을 시키니까 간장을 주네요. 많이 먹지.
라면.
이게 우엉이 들으니까 딱 한국 김밥 같다.
그런 거 같아.
응. 라면은 뭐 맛없으면 큰일 난 거지. 진라면인가?
그런 거 같아. 맛이, 그치?
진라면 순한 맛 같다.
응. 역시 맛있긴 하네요.
응. 한잔 해야지.
응.
짠. 짠. 찌개가 근데 알에서 퍼 먹으니까 좀 맛있어.
맞아, 맞아.
제육이고 돼지고기도 비계가 쫀득쫀득.
응. 응, 그치.
오길 잘했네.
응.
여기 터미널 근처에 한식당이 두 개 있더라고요. 보니까 여기가 조금 더 저렴하고, 저 둘 다 맥도날드 근처에 있는데 저희는 맛있다라는 한식집에 왔습니다.
응. 진짜 맛있네.
양도 생각보다 많아.
어, 많이 줬어.
해자네, 해자.
완전 진짜. 김치들도 생각보다 맛있어.
아, 진짜?
응.
김밥이 괜찮네요. 저희는 식사하고 버스 탈 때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안녕.
저희가 타는 게이트는 15번 게이트거든요. 저희는 이제 버스에 탑니다. 아이고. 시원하네요. 화장실이 있어서 다행히. 자, 보니까
뒤에 여기야?
여긴 거.
22, 23, 24.
아, 12시간 동안 가야 되니.
아,
뛰셔서 그냥
여기가 발판인가 보다.
저냥하네요.
뭐 발판 하나 어디 갔어?
내 건 발판이 없네. 저는 발판이 없고,
여긴 발판.
네, 진피디는 발판이 있고, 지금 보면 앞에 이렇게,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당기는 거. 여기에서 이제 컵 놓고. 이거 어떻게 이걸 12시간 동안 타고 가?
딴 데게 더 좋아 보이는데?
모르겠어요. 치앙마이가 저기서만 탈 수 있는지. 근데 12고에서 봐도 한 대밖에 없어. 7시에. 새벽에 도착하니까 최대한 그래도 아침에 도착해서 숙소비라도 벌려고, 아끼려고. 또 가면서 중간중간에 다시 영상 킬게요.
이제 출발했는데 생각보다 자리가 너무 불편해갖고 12시간을 어떻게 버틸 수 있을지. 웬만하면 비행기 타세요, 비행기.
12시간이고 어떻게 가?
그니까 어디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뭐 어쩔 수 있나요? 뭐 지금 내릴 수도 없는 거. 이따 다시 영상 킬게요. 안녕. 지금 5시간째 타고 오는 중인데, 타지 마세요. 버스 타지 마세요. 지금 스코타이 지역이거든요. 스코타이 버스 터미널입니다. 계속 곳곳 터미널마다 다 들리네요. 버스 타지 마세요.
타지 마세요.
<laughs> 자리가 불편해갖고 잠이 안 와요. 버스 타지 마세요. 좀 이따 다시 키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5시 25분이거든요. 해가 뜨기 시작하네요. 1시간 반 정도 더 가야 돼갖고 일단은 당장 가서 어디에 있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거기 탐앤탐스, 콘캔 탐앤탐스가 24시간인데 지금 구글맵 들어가 보니까 오늘 임시 휴업이라고 되어 있어갖고 24시 하는 카페를 찾아갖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도착하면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ไปไหนต่อครับ ศรีดาเมืองพลบ้านไผ่ขอนแก่นอุดรนะครับ
네,
ไปทางไหนครับ
이게 잘 들 수 있어? 내가 몇 개?
일단은 아이고 씨,
<laughs>
잠깐만, 중간에 아니 저기 앉아. 저희는 18시간 만에 콘캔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완전 엄청 꾀재재한.
와, 완전 기름이. 일단은 어디 열려 있는 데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움직일 때 영상 킬게요.
안녕.
너무 힘들어요, 지금. 지금은 카페 아마존이고요. 아까 맥도날드 찾아갔는데 24시라고 해서 가갖고 갔는데 에어컨도 안 나오고 화장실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먹고 지금 카페 아마존 와서 지금 한 2시간 정도 버티려고 합니다. 2시에 체크인인데 8시 25분이거든요. <laughs> 5시간 반 정도? 앞으로 5시간 반 버팅겨야 됩니다. 아마 오늘은 뭐 체크인하고 뭐 푹 자지 않을까요? 일단 체크인 할 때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저희가 묵을 호텔은 콘캔 B2 프리미엄 호텔입니다. 아까 12시에 왔는데 얼리 체크인이 안 된다고 해서 잠시 밥 먹고 왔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완전.
네, 체크인하고 방에서 다시 영상 킬게요. 저희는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지금 지금 뭐야? 말도 안 나오네요. 지금 얼리 체크인 해주긴 하네요. 한 7분 빨리 해줬어요.
7분.
<laughs> 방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가 1박에 4만원 하거든요. 화장실이 깔끔스해요. 깔끔스하고 TV 조그만한 거 삼성 TV하고 에어컨 빵빵하고 침대도 뭐 퀸 침대고 전망이 그냥 나쁘진 않아요. 여기가 7층이거든요. 일단 저희는 오늘은 푹 쉬어야 될 것 같네요. 지금 건 이동만 18시간에 밖에서 대기 한 시간만 해도 6시간이 넘어갔고 너무 피곤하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저희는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laughs>